자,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. A는 양수고 fx가 1을 기준으로 구간마다 함수가 이렇게 다릅니다. 그럴 때 fx의 모든 극값의 합이 6이 되도록 할 때 f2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네요. 1을 기준으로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f'x의 분자를 보도록 합시다. 상수 2는 밖으로 빼두고요. 분자 미분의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분자 그대로의 분모 미분 하면 2에 1 마이너스 lnx가 0 되는 값을 찾아야 되는데, 그러려면 x가 2여야 되겠네요. X가 2보다 크면 이 값이 점점 커질 테니까 음수가 되겠죠. 그래서 f'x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습니다. 1보다 크거나 같고 2일 때, 그러면 1에서 2까지는 증가하면서 쉴 테고 2 오른쪽에서는 감소하겠습니다. 자, lnx는 천천히 커지고 상대적으로 x는 급격히 커지니까 x가 무한으로 갈수록 이 값이 0이 돼서 a에 가까워지겠네요. 자, 이 값을 대입합시다. ln2가 1이니까 2분의 2 플러스 a가 이렇게 될 테고요. 1 왼쪽에서 그 값을 가지려면 연속돼야 되죠. x에 1 넣어봅시다. a네요. A는 양수고 직선의 기울기가 음수니까 감소하면서 a가 되겠습니다. 극소, 극대 둘 더했더니 이렇게 되고요. 그 값이 6이 되려면 2로 나눈 후에 이항시키면 a는 3-2분의 1이 되겠습니다. 2는 1보다 크죠. 그래서 여기다가 적용을 합시다. 그 값이 이거였죠. A가 이거였네요. 더해주면 3 플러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.